호부지의 알량 문추. 일요일 N구행과 함께 연패를 탈출하는 엔붕이. 현재 7등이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근데 하필 지금 만난 상대가 엔붕이의 마음을 항상 꺾게 하는 쓱선생님. 거기다 후라도만큼 싫은 앤더슨까지 등장. 오늘 경기도 쉽지 않겠구나 생각했는데 메쪼기가 득점권에서 홈런을 때리며 기선제압을 하는 모습. 선발로 나온 민혁이 4회까지 무실점으로 막는 모습. 그러나 5회 초 소고기의 안타를 시작으로 2실점을 해버린 엔붕이. 하지만 5회 말 쓱선생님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재역전에 성공한 엔붕이. 뭔가 행복한 느낌이 드는가 했는데 사실 든 건 쓱선생님의 사랑에 매였다. 바로 2득점 하시며 재역전하는 모습. 허나 김엔붕 아직 꺼내지 않았던 비장의 카드가 남아있다. 8회 말 형준이 대타로 나온 민우영의 2루타워. 고급진 야구로 동점을 만드는 엔붕이. 그리고 오늘 감이 좋은 호부지. 오영수 타석에서 이우성을 대타로 기용하는 모습.
네.
우성아, 나 아직 말 안 했어.
호부지가 말하기도 전에 적시타를 쳐버리는 킹우성. 그렇게 역전 후 진호씨가 막으며 게임 종료. 이런 역전승은 항상 짜릿하네요. 근데 순위는 더 짜릿하네.